류츠신은 실제 물리학의 삼체 문제, 즉 세 개의 천체가 상호 중력 작용할 때의 운동을 예측하는 문제를 소설의 핵심 설정으로 활용하여 예측 불가능한 혼돈 상태에 놓인 외계 행성 트리솔라리스와 그곳에 사는 삼체인들의 이야기를 그려낸다. 작품은 개인의 절망과 배신에서 시작되어 인류 문명 전체의 운명으로 확장되는 거대한 스케일을 자랑하며 과학적 엄밀성과 철학적 깊이, 그리고 서사적 긴장감을 완벽하게 결합시켰다. 특히 문명 간의 소통 불가능성, 과학과 신앙의 갈등, 그리고 우주에서 인류의 위치에 대한 근본적 질문들을 제기하며 21세기 SF 문학의 새로운 이정표로 평가받고 있다. 1967년 중국의 문화대혁명이 절정에 달한 시기, 칭화대학교 물리학과 교수였던 예전타이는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을 가르쳤다는 이유로 홍위병들에게 비판투쟁을 받는다. 서구의 부르주아 과학을 퍼뜨린다는 죄목이었다. 그의 딸 예원재는 아버지가 폭행당하고 모욕받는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예전타이는 결국 홍위병들의 폭력으로 목숨을 잃는다. 이 사건은 예원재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물리학을 전공한 똑똑한 젊은 여성이었던 그녀는 아버지의 죽음 이후 인간과 문명에 대한 깊은 절망에 빠진다. 그녀는 자신이 속한 사회와 인류 전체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린다. 지식인을 탄압하고 과학을 부정하는 광기 어린 시대 속에서 그녀는 인간이라는 종족 자체가 구원받을 가치가 있는지 의문을 품기 시작한다. 예원재는 아버지의 죽음에 책임이 있는 사람들을 고발할 기회가 있었지만 이미 모든 것에 환멸을 느낀 그녀는 그마저도 포기한다. 대신 그녀는 먼 산골의 레이더 기지로 발령을 받아 그곳에서 은둔하듯 살아간다. 이곳에서 그녀는 운명적인 발견을 하게 된다. 일부 홍안 기지의 비밀. 1968년 예원재는 다싱 알링 산맥 깊숙한 곳에 위치한 홍안 기지에 배치된다. 이곳은 표면적으로는 산림 보호를 위한 연구소지만 실제로는 극비 군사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곳이었다. 거대한 안테나와 송신 장비들이 숨겨져 있는 이 기지의 진짜 목적은 외계 문명과의 교신 시도였다. 홍안 기지는 SETI, 즉 외계 지능 탐사 프로젝트의 중국판이었다. 냉전 시대, 중국도 외계 문명과 접촉할 수 있다면 엄청난 기술적, 군사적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했다. 하지만 이 프로젝트는 극도로 비밀스럽게 진행되었고 관련자들은 철저한 보안 유지를 요구받았다. 예원재는 뛰어난 물리학적 지식으로 인해 프로젝트의 핵심 인물이 된다. 그녀는 안테나의 출력을 증폭시키는 방법을 연구하고 외계로 신호를 보내는 작업에 참여한다. 하지만 처음에는 단순히 신호를 수신하려는 시도만 했을 뿐 실제로 신호를 보내지는 않았다.
기지의 책임자들은 함부로 외계로 신호를 송출하는 것의 위험성을 인식하고 있었다. 만약 적대적인 외계 문명이 지구의 위치를 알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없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예원재의 마음속에는 다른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다. 2부 절망적인 송신. 1971년 아버지의 죽음으로부터 4년이 지난 후 예원재는 홍안 기지에서 운명적인 결정을 내린다. 어느 날 밤 그녀는 혼자서 기지의 송신 장비를 조작하여 외계로 신호를 보낸다. 이 신호에는 지구의 위치 정보와 인류 문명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가 담겨 있었다. 예원재의 행동은 단순한 호기심이나 과학적 탐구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 그녀는 인류 문명에 대한 깊은 절망과 분노에서 이런 선택을 한다. 문화대혁명의 광기, 아버지의 죽음, 그리고 자신이 목격한 인간의 잔혹함이 그녀로 하여금 인류라는 종족 자체를 포기하게 만들었다. 그녀는 외계 문명이 지구를 침공하여 인류를 정복하거나 심지어 멸망시켜도 상관없다고 생각했다. 오히려 그것이 부패하고 타락한 인류에게는 당연한 응보라고 여겼다. 더 나아가 우월한 외계 문명이 지구를 지배한다면 인류보다 더 나은 질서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다. 하지만 신호를 보낸 후 예원재는 복잡한 감정에 사로잡힌다. 한편으로는 인류에 대한 복수를 성취했다는 만족감이 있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자신이 저지른 일의 엄청남에 대한 두려움도 느꼈다. 그녀는 이 비밀을 평생 혼자 간직해야 한다는 무거운 부담을 지게 되었다. 3부 현재로의 전환. 이야기는 40년 후인 2007년으로 넘어간다. 중국은 이미 세계적인 경제대국으로 성장했고 과학기술도 크게 발전했다. 하지만 이 무렵 전 세계의 과학계에 이상한 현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한다. 저명한 물리학자들이 연달아 자살하고 과학 연구에서 설명할 수 없는 결과들이 계속 나온다. 주인공 왕мя오는 나노과학 연구원으로 나노물질 연구에서 세계적인 성과를 올린 과학자다. 그는 최근 들어 과학계에 일어나고 있는 기이한 현상들에 대해 경찰로부터 조사 협조 요청을 받는다. 특히 과학 연구에서 물리 법칙 자체가 무너지는 듯한 현상들이 보고되고 있어 과학자들이 절망에 빠지고 있다는 것이다. 왕мя오 자신도 연구 과정에서 이상한 경험을 한다. 나노 물질 실험에서 물리학의 기본 상수들이 변하는 듯한 결과가 나오는 것이다. 이는 과학의 근본을 뒤흔드는 일로 왕мя오는 깊은 혼란에 빠진다. 물리학자로서 그의 세계관 자체가 흔들리는 상황이었다. 경찰은 이런 현상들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어떤 의도적인 조작에 의한 것일 가능성을 의심하고 있었다. 하지만 누가, 왜, 어떤 방법으로 이런 일을 벌이는지는 전혀 알 수 없었다. 왕매오는 진상을 파악하기 위해 수사에 협력하기로 한다. 4부 삼체 게임의 발견. 조사 과정에서 왕매오는 삼체라는 이름의 신비로운 VR 게임을 알게 된다.
이 게임은 극도로 사실적이고 정교한 가상현실을 구현하며 플레이어들 사이에서 컬트적인 인기를 끌고 있었다. 게임의 배경은 세 개의 태양을 가진 행성으로 예측 불가능한 기후 변화 때문에 문명이 반복적으로 멸망하고 재건되는 세계였다. 게임 속 세계는 매우 독특했다. 세 개의 태양이 복잡한 궤도 운동을 하기 때문에 이 행성의 기후는 완전히 예측 불가능했다. 때로는 모든 태양이 멀어져서 혹독한 빙하기가 찾아오고 때로는 여러 태양이 동시에 가까워져서 모든 것이 타버리는 화재기가 온다. 이런 극단적인 환경에서 살아가는 생명체들은 혹독한 시기에는 탈수되어 보존되었다가 온화한 시기에 다시 되살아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왕매오는 게임에 몰입하면서 점차 이것이 단순한 게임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다. 게임 속에 등장하는 과학적 지식들은 너무나 정확하고 구체적이었다. 특히 삼체 문제에 대한 물리학적 설명은 실제 학술 수준에 맞먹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게임 속 세계가 실제로 존재하는 외계 행성을 모델로 하고 있다는 암시들이었다. 게임을 플레이하는 다른 사람들도 모두 고학력자들이었다. 물리학자, 생물학자, 공학자, 철학자 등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이 게임에 빠져 있었다. 그들은 게임을 통해 삼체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했고 실제로 일부는 놀라운 통찰을 보여주었다. 5부 지구 삼체 조직 ETO의 정체. 게임의 최종 단계에 도달한 왕매오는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한다. 삼체 게임은 실제로 존재하는 외계 문명인 삼체인들의 고향을 시뮬레이션한 것이었다. 그리고 이 게임을 운영하는 조직은 지구 삼체 조직 ETO라는 비밀 단체였다. ETO는 삼체인들과 접촉한 지구인들이 결성한 조직으로 그들의 최종 목표는 삼체 문명이 지구를 침공하는 것을 돕는 것이었다. 이들은 인류 문명에 절망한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었다. 환경 파괴, 전쟁, 불평등 등 인류의 문제들을 목격하며 인간이라는 종족에 대한 신뢰를 잃은 사람들이었다. ETO는 크게 두 파로 나뉘어 있었다. 강강파는 인류 문명이 완전히 멸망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극단주의자들이었다. 반면 구세파는 삼체인들이 지구를 지배하여 더 나은 질서를 만들어줄 것이라고 믿는 사람들이었다. 두 파 모두 현재의 인류 문명이 계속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에서는 일치했다. 조직의 핵심 인물들은 놀랍게도 사회 각계의 엘리트들이었다. 과학자, 기업가, 정치인, 종교인 등이 포함되어 있었다. 이들은 각자의 이유로 인류 문명에 실망하여 ETO에 가담했다. 특히 환경 파괴를 목격한 생물학자들과 인간의 잔혹성에 절망한 사회학자들이 많았다. 6부 예원제와의 재회. 수사가 깊어지면서 왕매오와 경찰은 ETO의 최고 지도자가 바로 예원제라는 것을 알게 된다.
40년 전 홍안 기지에서 외계로 신호를 보낸 그녀는 이제 ETO의 정신적 지주가 되어 있었다. 예원재는 여전히 인류에 대한 절망을 간직하고 있었고 삼체인들의 도래를 학수고대하고 있었다. 예원재의 집에서 벌어진 대면에서 그녀는 자신의 과거와 신념을 왕마오에게 털어놓는다. 문화대혁명의 상처, 아버지의 죽음, 그리고 그 후 수십 년간 목격한 인류의 어리석음과 잔혹함이 그녀를 이 길로 이끌었다는 것이다. 예원재는 삼체인들로부터 직접 메시지를 받고 있었다. 40년 전 그녀가 보낸 신호에 대한 응답이 마침내 도착한 것이다. 삼체인들은 지구의 위치를 파악했고 이미 침공 함대를 파견한 상태였다. 하지만 그들의 행성에서 지구까지는 450년이 걸리는 거리였다. 삼체인들의 메시지는 복잡했다. 일부는 지구인들에게 경고하는 내용이었다. 답장하지 마라. 답장하면 우리가 너희 세계를 침공할 것이다라는 메시지였다. 하지만 이미 예원재는 답장을 보낸 후였고 삼체 함대는 출발한 상태였다. 7부 소피자의 위협. ETO로부터 얻은 정보를 통해 인류는 더욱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다. 삼체인들은 450년 후에 도착할 침공 함대보다 먼저 소피자라는 것을 지구에 보냈다. 소피자는 양성자를 11차원으로 전개하여 지능을 부여한 다음 다시 3차원으로 접은 초고도 기술의 산물이었다. 소피자는 지구상의 모든 입자 가속기 실험을 방해하여 인류의 기초 물리학 연구를 막고 있었다. 이것이 최근 과학계에서 일어나고 있던 이상 현상들의 원인이었다. 물리학의 기본 법칙들이 무너지는 듯한 실험 결과들은 모두 소피자의 조작에 의한 것이었다. 더욱 무서운 것은 소피자가 지구상의 모든 정보를 실시간으로 삼체 세계에 전송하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인류의 모든 대화, 모든 계획, 모든 비밀이 적에게 노출되어 있었다. 단, 인간의 내면 사고만은 읽을 수 없었기 때문에 마음속으로만 생각하는 계획들은 여전히 비밀로 유지될 수 있었다. 이 발견은 인류에게 절망적인 상황임을 의미했다. 450년 동안 과학기술을 발전시켜 삼체인들에 대항하려고 했던 계획이 원천 봉쇄된 것이다. 기초 물리학이 발전하지 못하면 응용기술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었다. 삼체인들은 인류가 자신들을 위협할 수 있는 수준으로 발전하는 것을 미리 차단해버린 것이다. 8부 삼체 문명의 실상. ETO와 삼체인들의 교신 내용을 통해 삼체 문명의 실상이 드러난다. 삼체인들이 살고 있는 트리솔라리스 행성은 세 개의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하는 행성으로 삼체 문제 때문에 궤도가 완전히 예측 불가능했다. 이로 인해 행성의 기후는 극도로 불안정했고 문명은 반복적으로 멸망과 재건을 겪어야 했다. 삼체인들은 이런 혹독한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독특한 진화를 했다. 그들은 극한 상황에서 몸을 탈수시켜 보존 상태로 들어갈 수 있었고 환경이 좋아지면 다시 되살아날 수 있었다.
이런 능력 덕분에 그들은 수백 번의 문명 멸망을 견뎌낼 수 있었다. 하지만 삼체인들의 가장 큰 특징은 그들의 사고방식이었다. 삼체인들은 생각을 숨길 수 없었다. 그들의 사고는 항상 투명하게 드러났기 때문에 거짓말이나 속임수가 불가능했다. 이로 인해 그들의 사회는 완전히 투명했지만 동시에 전략적 사고나 복잡한 계략을 세우는 능력은 부족했다. 반면 인간은 생각을 숨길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삼체인들에게는 이것이 매우 신기하면서도 위험한 특성으로 여겨졌다. 인간의 이런 능력 때문에 삼체인들은 인류를 경계하고 있었고 동시에 호기심을 갖고 있기도 했다. 구부 인류의 대응. 삼체인의 침공이 확실해지면서 인류는 대응책을 마련하기 시작한다. 하지만 소피자의 감시 때문에 모든 계획이 노출되는 상황에서 효과적인 대응은 매우 어려웠다. 유일한 희망은 인간의 사고를 읽을 수 없다는 삼체인들의 한계를 이용하는 것이었다. 유엔은 행성방어이사회 PDC를 설립하여 대응에 나선다. 하지만 450년이라는 시간은 매우 애매한 기간이었다. 너무 멀어서 절박함을 느끼기 어렵지만 문명사적으로는 그리 긴 시간이 아니었다. 현재 세대는 침공을 직접 경험하지 않겠지만 후손들은 반드시 맞닥뜨려야 할 위기였다. 일부 과학자들은 소피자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우회적인 방법으로 과학을 발전시키려 노력한다. 기초 이론은 막혀있지만 응용기술 분야에서는 여전히 발전 가능성이 있었다. 특히 컴퓨터 과학과 우주기술 분야에서 breakthrough를 만들어내려는 시도들이 계속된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사회적 분열이었다. ETO 같은 삼체 협력자들이 여전히 활동하고 있었고 일반 대중들은 위기의 심각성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했다. 일부는 삼체인들이 더 발달한 문명이니 그들의 지배를 받는 것이 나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도 했다. 10부 문명의 선택. 이야기의 클라이맥스에서 인류는 근본적인 선택에 직면한다. 삼체인들의 침공에 맞서 싸울 것인가, 아니면 항복하여 그들의 지배를 받아들일 것인가? 더 나아가 인류라는 종족이 과연 생존할 가치가 있는 존재인가? 예원제로 대표되는 ETO의 관점에서 보면 인류는 이미 실패한 문명이다. 환경 파괴, 전쟁, 불평등, 탐욕 등 인간의 본성적 결함들은 문명을 지속 불가능하게 만든다. 따라서 더 우수한 삼체 문명이 지구를 지배하는 것이 우주적 관점에서는 더 나은 선택일 수 있다. 하지만 왕냐오를 비롯한 많은 인류는 다른 입장을 갖는다. 인류 문명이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포기할 이유는 없다는 것이다. 문명은 계속 발전하고 개선될 수 있으며 인간의 창조력과 적응력은 어떤 위기든 극복할 수 있다고 믿는다. 이런 철학적 대립은 단순한 의견 차이를 넘어서 인류의 생존 자체와 직결된 문제였다. 삼체인들의 침공까지 450년이라는 시간 동안 인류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문명의 운명이 결정될 것이었다. 11부 예원재의 최후. 소설의 마지막 부분에서 예원재는 자신의 과거와 선택에 대해 마지막 성찰을 한다. 홍안 기지에서 신호를 보낸 지 40년이 지났지만 그녀는 여전히 그 선택이 옳았다고 믿고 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선택이 가져올 결과의 무게에 대해서도 깊이 인식하고 있다. 예원재는 자신이 인류 역사상 가장 중대한 결정을 내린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그녀의 한 번의 송신이 인류 문명 전체의 운명을 바꿔놓았다. 하지만 그녀는 후회하지 않는다. 오히려 자신이 우주적 정의를 실현하는 도구가 되었다고 믿는다. 그러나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예원재도 변화를 겪는다. 삼체인들과의 교신을 통해 그들의 실상을 알게 되면서 그녀는 삼체 문명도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는다. 삼체인들 역시 생존을 위해 다른 문명을 파괴하려 하는 존재들이었다. 그들이 인류보다 도덕적으로 우월하다는 보장은 없었다. 예원재의 최후는 비극적이다. ETO 내부의 권력투쟁과 정부의 추적으로 인해 그녀는 궁지에 몰린다. 그녀는 마지막 순간에 삼체인들에게 지구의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지만 동시에 인류에게도 중요한 단서를 남긴다. 그녀의 죽음은 단순한 악역의 최후가 아니라 복잡한 신념과 절망이 만들어낸 비극의 완성이었다. 12부 새로운 시대의 시작. 예원재의 죽음과 ETO의 붕괴 이후 인류는 새로운 현실에 직면한다. 삼체인들의 침공은 확실한 미래가 되었고 450년이라는 시간 동안 준비해야 한다는 사실도 명확해졌다. 하지만 소피자의 감시 하에서 과학 발전이 제약받는 상황은 변하지 않았다. 왕매오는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다. 그는 인류의 창조력과 적응력을 믿으며 어떤 방법으로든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한다. 비록 기초 물리학의 발전은 막혀있지만 인간의 지혜와 상상력을 통해 새로운 돌파구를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믿는다. 소설은 인류가 새로운 도전에 맞서기 시작하는 모습으로 마무리된다. 행성방어이사회는 장기적인 대응 계획을 수립하고 과학자들은 소피자의 제약을 우회할 방법을 모색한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인류가 분열하지 않고 단결하여 이 위기에 대응하는 것이었다. 하지만 동시에 많은 질문들이 남아있다. 과연 인류가 450년 동안 통합을 유지할 수 있을까? 삼체인들보다 우월한 기술을 개발할 수 있을까? 그리고 궁극적으로 인류라는 문명이 우주에서 살아남을 자격이 있는 존재일까? 에필로그 우주적 관점. 소설의 마지막에서 류츠신은 독자들에게 더 큰 관점을 제시한다. 지구와 삼체 세계의 갈등은 우주적 규모에서 보면 극히 작은 사건에 불과하다. 우주에는 수많은 문명들이 존재하고 그들 각각은 생존을 위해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다. 문명 간의 접촉은 필연적으로 갈등을 수반한다. 자원은 한정되어 있고 우주는 무한히 넓지만 각 문명이 접근할 수 있는 공간은 제한되어 있다.
따라서 서로 다른 문명이 만나면 협력보다는 경쟁과 갈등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 삼체인들의 지구 침공도 이런 우주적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다. 그들은 악의에서가 아니라 생존 본능에서 지구를 노리고 있다. 예측 불가능한 환경에서 살아온 그들에게 안정적인 지구는 더할 나위 없는 이상향이다. 하지만 동시에 인류의 저항도 당연한 것이다. 모든 생명체는 생존할 권리가 있고 자신의 터전을 지킬 권리가 있다. 우주적 관점에서 보면 약육강식이 자연스러운 법칙이지만 각 문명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생존이 최우선 가치다. 류츠신은 이런 딜레마를 통해 독자들에게 근본적인 질문을 던진다. 과연 우주에서 절대적인 정의나 도덕이 존재하는가? 문명 간의 갈등에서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있는가? 아니면 모든 것이 상대적이고 생존만이 유일한 진리인가? 주요 테마와 의미. 삼체는 단순한 SF 소설을 넘어서 현대 문명에 대한 깊이 있는 성찰을 담고 있다. 류츠신이 제기하는 주요 테마들은 다음과 같다. 과학과 인간성의 관계. 소설에서 과학은 양날의 검으로 그려진다. 과학적 지식은 인류를 발전시키지만 동시에 파괴의 도구가 될 수도 있다. 예원제가 과학을 이용해 인류를 배신한 것처럼 과학 그 자체는 중립적이고 그것을 사용하는 인간의 의도에 따라 선악이 결정된다. 문화대혁명 당시 과학이 탄압받는 모습은 반지성주의의 위험성을 보여준다. 하지만 동시에 과학만능주의의 한계도 드러난다. 소피자에 의해 기초물리학이 차단당하면서 인류는 과학에만 의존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다. 문명의 지속 가능성. 예원제의 절망은 현대 문명이 직면한 실제 문제들에서 비롯된다. 환경 파괴, 전쟁, 불평등 등은 인류 문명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한다. 과연 현재의 발전 방식이 계속될 수 있을까? 인류는 자신이 만든 문제들을 해결할 능력이 있을까? 삼체인들의 문명도 비슷한 문제를 안고 있다. 예측 불가능한 환경 때문에 그들의 문명은 반복적으로 붕괴한다. 이는 어떤 문명도 영원할 수 없다는 우주적 진리를 보여준다. 소통과 이해의 가능성. 삼체인들과 인류의 관계는 서로 다른 문명 간의 소통 가능성에 대한 질문을 제기한다. 언어, 사고방식, 가치관이 완전히 다른 존재들이 과연 이해할 수 있을까? 삼체인들이 거짓말을 할 줄 모른다는 설정은 인간의 복잡한 내면 세계를 부각시킨다. ETO의 존재는 같은 종족 내에서도 소통이 어렵다는 것을 보여준다. 예원제와 왕매오는 모두 인간이지만 완전히 다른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 이는 현실에서 벌어지는 이념 갈등과 문화 충돌을 반영한다. 개인과 역사의 관계. 예원제 한 개인의 선택이 인류 전체의 운명을 바꾼다는 설정은 개인이 역사에 미치는 영향력을 극대화해서 보여준다. 문화대혁명이라는 역사적 비극이 개인의 트라우마가 되고 그것이 다시 인류사적 비극으로 이어지는 구조는 개인사와 인류사의 연결고리를 보여준다. 삼체는 이런 다층적인 테마들을 통해 21세기 인류가 직면한 근본적인 질문들을 제기한다. 류츠신의 상상력은 과학적 엄밀성과 철학적 깊이를 결합시켜 독자들에게 강렬한 지적 자극을 준다. 이 작품이 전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킨 이유는 단순히 재미있는 SF 소설이기 때문이 아니라 현대 문명에 대한 날카로운 통찰과 미래에 대한 진지한 성찰을 담고 있기 때문이다. 제공된 정보의 활용에 대한 모든 책임은 전적으로 사용자 본인에게 있습니다.